안녕하세요. 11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두 번째 영상 POSCO홀딩스, 포스코퓨처엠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수가 오늘도 1% 정도 하락을 했죠. 참 힘이 약해요. 너무 약합니다, 진짜. 그래서 지금 현재 위에 추세선은 무너진 지 오래됐고, 지금 여기서 쌍바닥이냐, 여기서 쌍바닥이냐, 내일 반등이 나오면 이제 여기서 쌍바닥이 되는 거고, 내일도 만약에 흑산병으로 한 번 더 밀린다라 그러면 여기죠. 9월 11일에 저점, 9월 11일 맞죠? 9월 11일에 저점 2493포인트도 테스트를 받으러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지력 테스트를 받으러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8월 5일이죠. 상승을 했다가 내려왔죠. 여기까지 내려온 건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올라간 것만큼 올라가 주면 좋은데, 지금 올라가질 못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렇게 쌍바닥을 찍으려고 하는 모양을 하고 있다. 찍고 가면 돼요. 너무 물론 이제 지금 대선 이제 트럼프 당선 이후로 지금 우리나라 지수는 지금 뭐 엉망진창이 지금 되고 있는데, 최소한 여기까지도 9월 11일에 저점까지도 밀릴 수 있다. 내일 반등이 나오면 이렇게 이제 작은 이제 쌍바닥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거고요. 내일도 만약에 음봉이면 여기까지 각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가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가면 됩니다. 저희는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조정을 받고, 여기까지 조정 받고 여기서 이제 가기를 원했지만, 힘이 약한 관계로 한 번 더 눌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짜증나죠? 일단 뭐 2차전지 종목들도 오늘 다 안 좋았습니다. 뭐 코스피랑 뭐 거의 뭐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는 POSCO홀딩스인데, 얘는 아예 8월 5일에 저점까지도 내려왔다. 그러면 이제는 이 추세선은 특히 의미가 없는 거고, 오늘도 이제 여기 추세선 있죠? 여기를 오늘 금요일날 무너지고 오늘 아예 바닥으로 무너졌기 때문에 결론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저점을 8월 5일에 저점이 30만 9천원이거든요. 근데 오늘의 저가가 30만 8천원, 1,000원 더 밑으로 내려왔다. 그래서 찍고 밑꼬리 달고 말아 올렸는데, 결론은 이렇게 쌍바닥이 되는 것 같아요. 징글징글합니다.
여기서부터 갔어도 되는 거였고, 아니면 여기서부터라도, 예, 여기서부터 갔어도 되는 상황이고, 여기서부터라도 가도 되는 상황이었는데, 예, 트럼프 대선 이후로 한 번 더 눌리는, 예, 그런 모양이 좀 나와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 예, 20선에 계속 부딪히고 있죠. 예. 그래서 결론은 크게 보면, 자, 제가 조정은 ABC라 그랬죠. 예, ABC로 떨어지고 나서, 예, A, B, C로 떨어졌죠. 예, 떨어지고 나서 그 다음번에는 뭐가 있는 거죠? 예, 1, 2, 3, 4, 5가 남아 있습니다. 예. 근데 그 전에 상승하려다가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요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예, 거의 다 오지 않았나. 예. 이게 끝나게 되면 1, 2, 3, 4, 5라는 큰 파동이 남아 있으니까 힘드시더라도, 예, 홀딩 하셔야 돼요. 예. 솔직히 멘탈 나가는 거 알아요. 나간 것도 알고, 뭐 어떤 분은 마이너스 40%, 30%, 20% 다 기본이에요. 예, 누구나 다 그 정도 지금 다 마이너스니까, 아, 나만 이런가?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 그렇지만, 예, 이겨내고 홀딩 하셔야 돼요. 예, 오랜 기다림이 있을수록 나중에는 나한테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다라는 거. 예. 대형주가 ABC가 떨어지고 쌍바닥을 찍으면 이제 거의 끝나간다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우리는 여기서부터 그냥 가길 바랬었죠. 예. 우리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가길 바랬지만, 예, 시장에 녹록지 않은 관계로 이렇게 한 요쯤에서 가길 바랬죠. 예, 그렇지만 쌍바닥을 찍고 있는 중이다. 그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포스코 퓨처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포스코 퓨처엠도 우리가 지켜야 될 자리를, 예, 이탈했기 때문에 지금 얘가 이제 9월 11일에 저가, 예, 여기까지도 떨어졌습니다. 예, 여기까지도 떨어졌는데 이렇게 쌍바닥을 찍은 거죠. 예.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8월 5일에 저점까지도, 예, 8월 5일에 저점이죠. 예, 19만 5,500원인가요? 예, 19만 5,500원 여기까지도 각오는 하고 있자. 왜냐하면 포스코 홀딩스도 찍었기 때문에 포스코 퓨처엠도 한번 찍으러 내려올 수도 있다. 아니면 뭐 내일부터라도 반등이 바닥 시그널 캔들이 나온다라 그러면 포스코 퓨처엠 같은 경우는 여기서, 예, 여기서 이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것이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지켜야 될 자리가 하나하나씩 무너지고 있기 때문에 내일 요 자리가 많이 무너진다라 그러면, 예, 8월, 9월, 8월 5일에 저점까지도 찍을 수 있다. 그러면 얘도 결국은 ABC가 떨어졌죠. 예.
ABC가 떨어지고, 예. 그 다음번에는 1, 2, 3, 4, 5가 남아있다라는 걸 알고 있는데, 예, 우리는 바로 그냥 1, 2, 3, 4, 5가 가주길 바랬지만 상승하려다가 쌍바닥을 찍고 1, 2, 3, 4, 5가 시작이 될 것이다. 예, 그래서 대형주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대형주가 ABC가 나온 거는 절대로, 예, 절대로 매도할 수 없다. 예, 흔들리지 않고 견뎌내야 된다. 예. 아셨죠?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뭐 삼성전자 3.51% 하락, 뭐 하이닉스는 4% 이상 하락이 됐고, 반도체는 아예 오늘 박살이 났죠. 예, 박살이 났고, 뭐 2차전 종목들도 뭐 지수가 뭐 다 밀려가지고 오늘 다 어쩔 수 없는 그런 하루가 아닌가. 나스닥도 안 밀리고, 예? 다 좋은 상황에 우리 증시만 이렇게 밀리니까 미국장은 이제 대선 랠리로 가고 있는 거고, 예, 우리는 한 이번 주만 좀 버티면, 예, 대선이 좀 진정이 되지 않을까. 예. 트럼프가 왼수죠. 예, 하여튼. 근데 이제 트럼프가 집권을 하게 되면 그때는 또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다시 한번 반등이 분명히 나올 거니까, 예, 조금 힘들더라도 홀딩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